안녕하세요. 머랭하맨의 머랭입니다. 제가 제주도 컨텐츠로 유튜브를 제대로 시작한 지 한 일 년 조금 넘은 것 같은데요. 수익 공개 컨텐츠라는 거를 많이 봐봤지만 굳이 수익 공개를 왜 할까? 어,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요. 그냥 저도 한번 일 년 정도 된 기념으로 수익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수익을 공개하기 전에 음, 현재 구독자 수는 만 오천육백이십구 명이에요. 지난 이십팔 일 동안 한 사백 명 정도가 새로운 구독자분들이 돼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채널 조회수가 네, 평소보다 상승했다고 나오네요. 이게 상승한 이유는 바로 여기 연돈, 네. 포방터 돈가스 연돈을 올린 영향이 좀 있죠. 왜냐면 연돈 자체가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았던 예, 식당이기 때문에 예, 굉장히 많이 마-, 봐주셨습니다. 제 시청자층은요, 주로 남성분들이 좀 많으세요. 남성분들이 육십팔 퍼센트, 여성분들이 삼십이 퍼센트. 연령대는 제일 많은 연령대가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이 예, 삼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, 그 다음에 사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. 구독자분 대부분은 저보다 나이가 많으시네요. 안녕하세요. 그럼 이제 수익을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. 지난 삼백육십오 일 동안 얼마를 벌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지난 일 년 동안 저는 유튜브로 이백칠십, 아, 이천칠백팔십이 달러를 벌었습니다. 이천칠백팔십이 달러면 우리 돈으로 삼백이십구만 오천 원 정도를 벌었네요. 일 년 동안. 일 년 동안 제 유튜브로 낸 수익은 삼백이십구만 오천 원. 네. 어떤가요? 여러분들 생각만큼 많은, 많은가요? 아니면 여러분들 생각보단 적은가요? 여기서 중요한 건 천칠백 달러가 어디서 나왔냐면, 자, 여기 월별 추정 수익이 나옵니다. 월별 추정 수익. 구월 달에 백 달러, 십만 원 좀 넘겠네요. 시월 달에도 십, 백 달러 정도, 십일월 달에도 백 달러 정도. 근데 십이월 달에 무려 천이백 달러를 법니다. 십이월 달에만. 그러니까 한마디로 십이월 달 한 달 수익만 천이백 달러면 십이월에만 백사십이만 원을 번 거죠. 십이월 한 달간 수익만 백사십이만 원. 그 다음 일월 수익이 오백칠십일 달러. 예, 한 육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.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 년 동안 번 게 이백, 이천칠백 달러인데 이천칠백 달러 중에서 천칠백 달러 십이월, 일월 단 두 달 만에 번 돈인 거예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가 막 이렇게 쌓아왔잖아요, 영상들을. 근데 그 영상들의 조회수는 한 천? 많이 나오면 만? 그 정도 나오는데, 연돈 같은 경우에는 몇십만이 나왔잖아요. 몇십만이 나왔을 때 수익이 제 연돈으로만 육백이십육 달러, 연돈 영상 하나 올려서 한 육칠십만 원을 벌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수익을 많이 낸 게 두 번째로 연돈 갔었던 거, 영상 하나만으로 삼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낸 거고요. 그 다음에 탐모라, 더본 호텔에 있는 탐모라 조식 뷔페에 다녀왔던 게 일 년 동안 이백사십삼 달러, 한마디로 뭐 이삼십만 원 정도를 벌었겠네요.
근데 정말 재밌는 게 이 연돈을 올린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거든요. 일 년이란 기간으로 봤을 때 일 년 끝쯤에 올린 영상들인데 연돈만 지금 세 개예요. 상위 세 개. 일 위, 이 위, 오 위가 다 연돈에서 나온 수익이에요. 한마디로 왜 이렇게 사람들이 유튜브 조회수에 이렇게 신경을 쓰냐면 조회수가 수익으로 바로 연결되기 때문인데요. 제 것만 보셔도 아시겠죠? 굉장히 십이월 동안에 한 달 수익이 백사십만 원이 나왔잖아요. 제가 작년 십이월에 얼마 수익을 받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이천십팔 년 십 달러였어요. 십 달러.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은 천이백 달러인 건데 지금 십 달러. 십이월 한 달간의 수익만 비교했을 땐 굉장히 많이 올랐죠. 제가 제주도 컨텐츠를 하면서 여러가지 고민 같은 게 좀 있었었어요. 음, 그래서 사실 그래서 저는 여러가지로 지금 컨텐츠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 있는 중이고, 조금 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컨텐츠는 뭘까 그런 거에 대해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아무튼 이런 고민을 왜 지금 이 채널 영상에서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제가 그냥 고민해야 될 부분인데, 저도 뭐 사실 전문 유튜버라고 하기도 뭐하고 저도 뭐 제 살 길을 알아서 찾아가 봐야겠죠. 아무튼 여러가지로 삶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시기입니다. 그래도 제가 이 채널을 지금까지 계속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예요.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구독자분들, 그리고 계속 들어와서 시청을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일 년 동안 꾸준히 할 수 있었고요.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라면 저는 중간에 그만했겠죠. 하지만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에게 너무 감사하고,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 유튜브를 조금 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제가 더 유튜브를 더 잘할 수 있게 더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좀 더 부지런히 움직이는 뭐랭하맨 되도록 할게요. 일 년 동안의 감사 인사였던 거예요. 사실 수익 공개는 그냥 사람들이 들어와서 궁금해서 봐라 이런 느낌이고, 사실 일 년 동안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감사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그냥 그렇게 하는 걸로 하죠. 우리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. 지금 어떤 직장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그 직장이 철밥통이라고 하더라도 아 내가 싫어 내가 때려치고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사실 삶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여러분들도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시고 지금 어떤 기로에 서 있든 본인이 마음 가는 대로 네, 선택을 하시고 너무 많은 고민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그러도록 노력을 할게요. 아무튼 여러분들 모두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모두 감사합니다. 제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